에사. 에사가 일단은 서브를 먼저 해볼까? 서브가 사라진다는 거니까? 서브 꼭 보실 거죠? <laughs> 아무래도 보길 바라시는 것 같은데 서브까지 보고 오늘은 서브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기형이 리더네요. 3개 국어.
ねえジョー、ジョーがプレゼントされたら嬉しいものって何？
3개 국어라기보다는 있잖아, 서기가 프레젠토, 서기가 선물 받으면 좋아하는 거 뭐야?
どうしたんだい急に。
뭔 소리야 갑자기?
うん。オイラたちいつもマーチングフィッシーズに助けてもらってるだろ？
우리들 험하게 자랐어요님 어서오세요. 우리들 물고기 행진한테 도움받았잖아?
マーチング、あの小魚たちのこと？
뭔가 N개 국어라기보다는 그냥 알고 있는 거, 배운 거 써먹는 거라서 솔직히 몇 개 국어라고 하기에는 아직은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그 꼬마 물고기들 얘기야?
そうそう。あいつらに日頃の感謝ということでプレゼントがしたいんだ。
아, 걔네한테 뭘 선물하고 싶은가 봐요, 슈라몬이.
それで僕にアドバイスを。
그래서 서기한테 뭔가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거고.
よし、ジョーの意見は当てにならないし、デジハマグリにするか。
오, 데지하마구리? 데지하마구리?
デジハマグリなんてものがあるのか。やっぱり海で取れるの？
데지하마구리란 게, 디지하마구리란 게 있는 거야? 그거 강에서, 바다에서 갖고 오는 거?
デジハマグリといえば砂浜だよ。ということでジョー、海に行こう。
스나하마? 모래사장? 그러니까 어쨌든 바다로 가자.
今から？
예, 지금부터 이봐 서기형 슬슬 이동하자. 테이라 미안한데 지금부터 바다로 갈 순 없을까? 예? 그런 태평한 해수욕 같은 거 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아, 아니, 아니야. 있어, 있어. 이거는 쉬라몬이랑 내 명예를 건 혼을 담은 다음 디지몬 실세가는 언제쯤 해요? 가능하면 내일 오후쯤? 아니면 저녁쯤 하려고 해요. 당분간은 좀 이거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아, 이게 제가 일정한 방송 시간을 갖고 하는 게 아니라 보장을 막 못 해드리겠네요. 일단은 유튜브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그 구독하면 알림이 가니까 그 알림이나 아니면은 제가 트위터를 하고 있는 것도 있거든요. 유튜브 내용에 보시면 트위터도 나와요. 트위터에서 이제 제가 언제 방송할 때 그 트위터에 알림 공지를 쓰고 방송을 하니까 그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어쨌든 좀 장하게 했는데 어쨌든 있어. 이건 잘은 모르겠지만 어쩔 수 없네. 야따 해냈다. 서가 고마워. 네, 그래서 이번에는 리더가 서기영이네요. 다시 모래사장으로 갑니다. 어쨌든 유튜브 다님 다음에도 꼭 봐주신다니 감사드립니다. 디지몬 왕팬이에요. 아, 또 워메몬인데? 죽자. 뭔가 똥 같은 걸 얻는 것 같은데. 별풍 날릴 때 닉네임은 제가 설정할 때 님으로 불러주세요 꼭. 네, 여러분 이지하세요, 이지하세요 제발. 알겠습니다. 이게 은근히 신경 쓸 게 많은 게임이구나. 네, 그레이몬 진화했어요. Thanks for your answer, Kula. Yeah, okay. 일로. 일본어 잘하세요? 아니요. 그대요, 저는 소인은 일본어를 잘 못하옵니다. 다만 대학에서 배웠던 초급 일어를 최대한 써먹으려고 느낌으로 하려고 노력합니다. 뛰어라 서가. 구독 고맙어요. 고맙습니다, 유튜브 다운님. 트위치 아크레이지? How to spell your ID? How can I spell your ID? If you there, please answer me. 이게 뛰어가면은 애가 그게 걸려요. 자, 잘 놀고 있네? 뒤통수다. 저게 키즈나 콤보인가. 근데 뭐 얘네들이 초등학교 애들이잖아요. 이해해 줍시다. 아, 이게 달리면은 발소리가 커지나. 트라이 기준으로 고3이란 거겠죠? 공무원이 많다. 복지가 좋다. 저도 진짜 안 오르던 구독자분 안 오르고 하던 때 있었으니까. 말렙치트. 자, 어쨌든 빨리 가지러 가볼까? 드디어 왔다. 예, 정율님 자러 가세요. 잘 자요. 다음에 또 봐요. 시청 고맙습니다. 또 디지몬이 오진 않을까? 시간 조금만 드리면 괜찮을 거야. 약간의 시간이라면. 바이. 매튜, 디지 하마구리 모으는 거 승부다. 재미겠구만. 나도 바라던 바야. 승부다. 디지 하마구리는 어느 정도 모으면 되는 거야? 그렇네. 일단은 500만 <laughs> 500만 개면 될라나? <laughs> 500만? <laughs> 구라야. 구라임. <laughs> 유튜브 다운님 끝까지 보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정말 트라이에서 결국 한국에서 충충거리는 게 물들어 버렸어요? 무슨 말씀이신지 트라이를 안 봐갖고 잘 모르겠군요. 하하하, 구라야. 정말 서기는 농담이 통하지 않는구나. 나돈데. 모두 협력해서 모으고 있으니까 서기는 5개만 모으면 충분할 거야. 크로스워즈 안 봐서 모릅니다. 다른 분들께 알아보세요. 자, 미나. 네, 소코데 밑에 이나이데 미미쿤 모 데지하마고리오 사가시테 쿠레요. 있잖아, 거기서 보고만 있지 말고 미나도 돼지하마구리를 찾아줘. 아, 디지하마가 우리말로 조개예요? 그러면 디지 조개 뭐 그런 거네요. 어쨌든 너도 디지 조개를 찾아줘. 싫어. 손나코토 시타라 요코레 차오자나이. 뭐야.
테츠다타라 오레스르 카라사. 도와주면은 감사 표현할 테니까. 쿄와 무슨 고하와 뭐 밥 없다는 건가요? 히루고한인가 이게? 어쨌든 밥이 없다. 아, 무슨 충 얘기가 나와요? <laughs> 어쨌든 일단 도와주면은 일단 이게 키즈나 랭크, 유대 랭크랑 관련돼 있으니까 좀 말은 최대한 곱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면은 사례를 할 테니까. 뭐야? 사례라니? 여기 오는 도중에 주었던 과일을 줄게. 과일이라고? 석 선배 뭔가 좋은 구석이 있잖아? 그 대신에 잘 도와주라고. 네. 랭크 올랐어요. 테이라. 있잖아, 석이 형. 야마토, 아니, 매튜 상태는 어때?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쇼부니 히토노 타스케오 카리루노와 히쿄다 못나. 승부하는데 사람의 도움을 받는 건, 빌리는 거는 비겁한 거야. 비겁하니까. 네, 테일이는 1대1에 눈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있잖아, 석이 형. 왜 난데 우미노 미즈와 쇼파이노 카나. 아무래도 이게 쇼파이가 쓰다 뭐 짜다 뭐 그런 얘기 같아요. 왜 바닷물은 짤까? 수분 얘기고 데키타 토키니 카토 토케 뭐야 이게. 베타몬이 나온다고요? 일단 서브에서는 되도록이면 메인은 우리가 봤으니까 괜찮은데 서브에서는 스포일러 뭐 뒤에는 앞에 내용 올 내용 얘기해주는 거 자제해주세요. 이것도 이제 다 관련이 돼 있는 것 같은데 데키타 토키니 이거는 보니까 위에는 뭐 수분 뭐 관련 얘기, 염분 뭐 이런 얘기 같은데 제 생각에 리키한테는 염분 얘기를 해도 이 리키가 못 알아먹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래가 뭔가 좀 둘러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둘러대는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우미가 데키타 토키니 엠분카토 케타카라데요. 뭐야. 어쨌든 저거 바다가 태어나면서 뭐 염분을 갖고 태어났다는 것 같은데, 하지만 비나 뭐 강물이나 강물에 흐르는 거에는 전혀 그렇지 않잖아.
その分海面から水分좋아지知ってる。詳しく知りたいなら僕の本を貸すよ。 어쨌든 자세하게 알고 싶으면은 내 책을 빌려줄게, 뭐 그런 것 같아요. 예, 클리어하셨군요. 왠지 다 아시는 것 같았어요. 아시는 게 그런 건 느낌이 그러셨군요. 어쨌든 고마워. 나도 내가 직접 찾아 조사해볼게. 네, 랭크 좋아졌습니다. 뭔진 몰라도 좀 더 이쪽이 더 좋은 설명이 되었나봐요. 네, 역시. 네, 조개를 주었다. 세 개야. 저기 빛나고 있네. 동선 가는 길에 있으니까 이제 2개 남았어. 로드리고 두테르테님 어서오세요. 파피몬 이긴다. 반드시 이긴다. 우후. 사스가 야마토. 역시 야마토다. 엄청난 집중이 있다. 이슨슈가 지금 집중하는 게 보통이 아니거든요. 하나 남았어요. 어이, 한소리. 시오카제와 세미츠 키카이노 요쿠나인 데스네. 바닷바람이란 건가? 오늘 실시간 몇 시에 했나요? 저 11시에 했어요. 오늘은 11시에 했는데 내일은 이제 11시보단 일찍 할 거예요. 제가 오늘 어디 갔다 와갖고 늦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11시에 켠 거라. 그러면은 컴퓨터를 두고 오면 되잖아. 컴퓨터에 눈을 떼고 있지 않을 때, 눈을 떼고 있을 때 부서지지 않을까 걱정돼서. 아, 맞다. 한 소리는 엄청난 컴덕이었나? 한 소리가? 어쨌든 알아들었어. 어쨌든 다 모았다, 조개를.
砂浜にあるデジハマグリはこれで最後かな。
해변에 있는 디지 조개는 이걸로 끝인가?
そうだね。じゃあ、お疲れ様。
그런 거 같아. 서가 수고했어.
いっぱい見つけられたな。
많이 찾았구나.
うん。マーチングフィッシーズもきっと喜んでくれるよ。
응, 물고기 행진대들도 분명 기뻐할 거야.
ん、なんだ？タイチとヤマトが騒いでる。行ってみよう。
응? 테일이랑 매튜가 뭐 사와이테를 이게 뭐지? 어쨌든 뭔가 좋지 않은 거 보네. 가보자. 디지몬 보셨나요? 어드벤처, 제로투, 테이머즈, 프론티어까지 봤어요.
俺が取ったデジハマグリが一番大きいって。
내가 가져온 디지조개가 제일 커.
サイズじゃなくて取った数で決着をつけるんだろう。
사이즈가 아니라 잡은 개수로 결착을 내야지.
サイズだよ。
크기야.
数だ。
개수야.
ストップ！そんなに熱くなるなよ。
스톱. 그렇게 불타오르지 말렴 얘들아.
ちょうどいい。ジョーに決めてもらおうぜ。
좋아. 서기형한테 결정해달라고 하자.
決着をつけるにはそれしかないな。
결착을 내려면, 결과를, 승부를 보려면 그거밖에 없구나.
でかいデジハマグリを見つけたやつが勝者だよな。
큰 디지조개를 찾은 사람이 승자겠지?
ジョー、いっぱい集めた方が勝者だよな。
서기형, 많이 잡은 쪽이 승자겠지? 또 테일이의 승리다. 야마토, 매튜의 승리다. 여기선 무승부다. 이거 테일이랑 매튜 이거에 따라서도 유대가 오르나 본데? 응, 유대 꺼져. 니들 승부에 놀아나줄 생각이 없어. 무승부다.
そりゃないだろう。
그건 아니잖아.
二人とも落胆させたみたいだ。
아무래도 한쪽이라도 손을 들어주길 원했나? 개수? 아, 그렇구나. 왜냐하면 서기도 이제 큰 거보다는 쉬라몬이 5개를 가져와 달라고 했으니까 개수에 손을 들어주는 게 맞는 거구나. 내가 멍청했다. 그런가 봐요. 매튜를 들어주는 게 이게 공정했다. 지금 다시 돌아보니까. 왜냐하면은 이제 쉬라몬이 아까 했던 얘기인데 쉬라몬이 서기한테 5개를 가져와 달라고 했잖아요. 큰 녀석을 갖고 와달라는 게 아니라. 내용이 달라지진 않겠는데 호감도 유대 게이지가 달라지겠지. 아, 그렇구나. 보세요. 베타몬이세요?
ああ、やっぱりデジモンが出たじゃない。
3마리? 역시 디지몬이 나타났잖아.
デジハマグリの匂いでやってきたんだ。
디지족의 냄새를 맡고 온 것 같아.
みんな戦おう。
얘들아, 싸우자. 응? 너네들 후회하게 해줄게.
베타몬 3마리? 후회하게 해줄게. 물고기 행진.
マーチングフィッシーズ。
김빌보님 어서오세요. 네, EXP들이다.
ルートストレッチ。
긁어버렸? 특별히 진화해서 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구몬 신카! 후려버리기. 962. 미쳤다. 약해. 약하다고. 요아이요? 이거 그냥 그레이몬이 후려도 잡겠는데? 진짜네요. 후려도 잡네요. 아이고, 다 죽었어. 화당몬 레벨업. 조개 냄새 맡고 온 건데 굳이 죽어야. <laughs>
ふう、なんとか撃退できた。ほら、ゴマモン、集めたデジハマグリだ。
메리프님 어서오세요. 어떻게든 쫓아낸 것 같아. 자, 쉬라몬. 모아온 디지조개야.
ありがとうジョー。みんなきっとマーチングフィッシーズも喜ぶよ。
고마워, 서가. 그리고 얘들아, 분명히 물고기 행진대들도 기뻐할 거야.
ジョーとゴマモンの喜ぶ顔を見てたら、喧嘩するのがバカらしくなってきたな。
석이 형이랑 쉬라몬이 기뻐하는 얼굴을 보니까 우리가 싸웠던 것도 바보 같은 짓이었네. 짓이었던 것 같아.
ああ、俺が悪かったよ。ごめんな。
내가 잘못했어. 미안하다.
俺の方こそ、すまん。
아니야. 이쪽이야말로 미안해.
ジョーさんが引き分けにしたのは二人に喧嘩してほしくなかったからなんだね。
네. 석이 형이 무승부를 했던 거는 형들이 싸우지 않길 바랐기 때문일 거야.
ん？まあ、そういうことかな。
응? 그럴까? 아무래도 그런 의도는 아니었던가 봅니다. 저는 싸우지 않길 바라는 의도에서 그런 건데. 아이템 장착했나요? 안 했어요.
すごいや、ジョーさん。
아직 달만한 게 최대 HP 늘려주는 것밖에 없었어요. 공격력 올려주는 거면 끼울 텐데 그게 아니라서. 석이 형, 무슨 일이야, 미리키?
사키노 디지 타마구리오 사가시테르 토키니 미츠케탄다. 아까 디지조개, 네. 튤리포카님 유튜브에서 봬요. 아까 디지조개를 찾고 있는 도중에 찾았어. 석이 형한테 줄게. 포인트 카드. 도쿠니 나리니 쿠쿠, 나리니 쿠쿠나루? 뭐야, 독 상태가 안 된다는 건가? 포이즌 가드? 아, 포이즌 가드니까 독 상태를 막아주고 그런 건가 보네요. 그리고 석기와 리키의 유대도 올랐습니다. 방어업 장착하세요. 아, 그거 장착이었나요? 랭크 올려준 게 아니라? 저 소모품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네요. 어쨌든 싸움을 막아주었던 거에 대한 감사 표현이야. 그러고 보니까 미나한테 과일 줬나? 네, 일단은 오늘 서브까지 3개의 에피소드 봤고요. 다음에 가루몬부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시청 감사합니다.